축구협회가 지금 나침반이 없어 보여요. 사건이 터지면 그 사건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무마하고 대처하는데 급급해요. 제가 이십몇 년 동안 지켜봤던 축구협회 중에 현재가 가장 무기력하고 무능력합니다.
인터뷰가 나오는 거 보면 시스템 위에 계신 분이 분명히 있고, 저는 지금 축구협회 계신 분들도 앞을 보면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이제 위를 보고 있었구나.
네, 지난 월드컵의 제 콘텐츠 중에 가장 화제가 됐던 축구 썰전. 좀 한번 다시 해보려고 이렇게 축구 전문가 네 분을 모시고 전반적으로 축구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현재 지금 한국 축구가 좀 문제점이 좀 많은 부분이라 정확하고 뭔가 진단을 잘 내릴 수 있는 네 분을 모시고 한번 축구 썰전을 오랜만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형님부터 인사를 또 우리 리춘수 팬분들께.
되게 옛날식 방송인데 이런 게 인사 그러는 게 어디 보고 어디 보고 인사해야 됩니까?
아무데나 보세요.
아무 데나 보세요.
나름대로 약간 약간 친한 축구 해설하는 박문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돌게요. 예.
늘 말씀드리지만 사회초년생. 네. 떠오르는 방송 유망주 네. 김영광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전반적으로 다 친한 분들이니까 일단은 소개를 하시고.
저는 홍보하러 나왔습니다. 볼만찬 기자들, 스포츠조선 기자, 네, 박찬준입니다.
홍보하러 다, 다 알고 있잖아요.
네, 홍보하러 나왔어요.
다 유명, 엄청 유명한데.
아니에요. 아니,
전 K리그 해설할 때 무조건 먼저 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채널을.
저는 그냥 뭐 안녕하세요, 류청 기자입니다.
아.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최근에 되게 바쁘시죠? 왜냐면 이쪽 저쪽 가서 쓴소리도 하면서 아니면 좋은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오늘도 정확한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클린스만 사단의 이별에 대한 이 전문가들의 생각이 중요한데, 보통 이제 많은 유튜브에서 아니면 방송에서 얘기가 많이 나왔으니까 저는 이제 한 분씩 가장 큰 문제점이 뭔가.
뭐 제가 오늘 뗄까요, 그러면? 네.
한 가지만 얘기하세요. 네. 다 하지 말고.
다 하려고 그랬는데. 저는 이번 이 방송이 뭐 클린스만 감독도 욕하고 축구협회 욕하고 이런 것만 끝나면 뭐 다른 데서도 계속 많이 하는 건 아닌가 싶었는데, 전체적으로 뭐 K리그라든지 한국 축구에 대한 제언 같은 게 포함되어 있어서 되게 기획을 잘하셨다. 아, 이런 생각 먼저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엉망이긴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건 진짜 문제다, 아쉽다라고 하는 건 계속 한국 축구가 반복되고 있는 건데 비전 없이 무엇인가를 자꾸 끌어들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감독을 선임할 때 우리 한국 축구는 현재 여기까지 와 있고 앞으로는 이렇게 갈 거고 세계적인 전술 트렌드는 여기 있으니 그러면 이런 원칙과 비전에 맞춰서 이런 감독이 온다라고 하는 게 논의 구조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항상 결정됐습니다. 통보받는 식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공유되기도 어렵고 논의가 진척되기도 어려운 방식들, 이런 과정들이 생략돼 버리는 게 가장 큰 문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감독을 선임하기 전에 그런 내용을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벤투 때는 사실 능동적인 축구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 능동적인 축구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찾다 보니 벤투로 간 거였는데, 음. 클린스만은 사실 이 앞에 우리가 무슨 축구를 할 건지, 그러니까 카타르 월드컵 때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야, 능동적인 축구를 해보니까 좀 안 된 것 같아. 일본처럼 선수부 역습으로 다시 가볼까? 그럼 음. 그런 감독으로 찾으면 되는데 이번에 그 논의 자체가 없이 누구에게만 초점이 맞춰졌다는 게 사실 기본적으로 문제가 됐고, 예, 그러면서 사실 그러다 보니 톱다운이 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사람한테.
예.
근데 클린스만 감독 선임 전에도 말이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 같이 했던 선수들도 라민가 이런 선수들도 아, 저 사람 진짜 아닌데 저도 전화를 받았어요.
람한테?
누, 누구한테?
제가 P급 자격증 딸 때 강사분이 영국분인데 진짜냐고, 영어도 못하는 나한테 영어를 진짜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화를 받은 적이 있는 것처럼 걱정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음.
그런 이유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공론화 됐으면 이런 게 먼저 드러났겠죠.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기준이 있고 부합되는 감독들이 이만큼 있다. 근데 그중에 클린스만도 논의되고 있다라고 하는 게 과정에서 나왔으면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축구계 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 그런 식의 몇 마디 얘기를 들어봤을 거예요. 클린스만 진짜 안 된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뭔가 표현되거나 공론화장에서 논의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선임된 다음에 기자들이 몰려가서 람이 그런 얘기했다는데 어떻게 할 겁니까? 약간 뒷북치는 그런 과정이 생략됐다는 게 가장 아쉬운 거죠.
일단 뭐 저는 선수 입장에서 보면은 일단 선수 탓을 하는 감독, 예.
은퇴는 했죠. 음.
근데 이제 비하인, 비하인드가 있는데 어, 어저께 전화가 왔어요.
어.
좀 더 해달라고.
누가? 아, 됐어.
그래서 아 죄송한데 은퇴했다고 예, 얘기했죠.
할, 할 거예요? 아.
존재감이 없네. 은퇴했는데도 몰라.
그, 아니 은퇴했냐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은퇴 은퇴.
어디서 온 거야, 전화가?
아니 이제 이거는 말을 못 하겠고, 예, 아무튼 예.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제가 이제 선수 생활을 하면서 선수 탓을 하는 감독님들을 만났을 때 잘 되는 지도자분들이 없더라고요. 무언가를 할 때 선수 탓을 한다? 그럼 일단 선수들이 감독님 신뢰를 안 해요. 음. 그럼 감독님 신뢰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팀 분위기가 완전 다운되고 규율이 깨져요. 클린스만 감독이 와서 그렇게 하면서 선수 탓을 물론 안 했겠지만 지금 끝날 때는 했잖아요. 근데 그런 기운들을 선수들이 느꼈을 거예요. 저 사람이 프리하긴 해주지만 지도자로서는 능력이 없다는 걸 아마 선수들도 파악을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선수들은 다 알거든요. 얼마나 수준이 높아요 요새. 다 너무나도 높은데 감독님의 수준을 분명히 선수들도 파악을 했을 거고 그 속에서 신뢰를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아시안컵도 감독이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선수들끼리 알아서 맞춰서 하는 느낌?
음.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클린스만 감독이 공개적으로 사과를 하고 갔으면 했거든요, 저는. 남자답게. 근데 마지막까지도 그냥 선수 다 딱 왔잖아요. 그리고 경기 끝나고 졌을 때 웃고 있고. 와, 나 진짜 눈알을 뽑아버리려다가 진짜.
여긴 이런 거 말해도 되는 데인가?
돼, 돼요. 뽑아도 얘가, 얘가 뽑는 거니까.
아, 정말 저는 진짜
그날 같이 있었는데 화가 좀 많이 났더라고.
그거 많이 잘린 거예요.
영광이가 전날 싸움 잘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길거리에서 마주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마지막 화상회의 때 이제 좀 이렇게 다툼이 있어서 그게 경기력에 지장이 있었다라는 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선수도 느낄 수 있어요. 감독이 있다 보면 이 감독이 핑계대는 스타일인지 음. 아니면 자기가 안고 가는 건지. 맞아, 맞아.
저는 전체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두 분이 계셔서 죄송하긴 한데 축구인들이 좀 무책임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네.
왜냐하면 마이클 밀러 위원장이 선임되는 과정에서 사실 축구인들이 다 고사를 했었거든요. 제안을 받았던 많은 분들이. 저는 불행의 씨앗이 거기서 출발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축구인들이 가만 보면 결정적인 순간들에 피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이번에도 뭐 예전에 벤투 때는 그렇게 얘기하셨던 분들이 사실 클린스만 되고 나서는 좀 잠잠해지셨던 분들도 많고 쓴소리를 내야 되는 순간들에 혹은 책임을 지고 무언가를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들에 축구인들이 자꾸 발을 빼다 보니 저는 그런 부분들이 계속 쌓이고 쌓여서 지금의 구조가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요. 상당히 좀 안타깝고 그래서 이번만큼은 어쨌든 지금 누구 모두가 다 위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책임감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생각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지금 정해성 위원장이 굉장히 유력해진 상황이고 뭐 조만간 발표가 날 것으로 보이지만 그 과정에서도 또 고사하셨다는 분들도 또, 또 들려요. 뭐 물론 내가 못해서 그럴 수도 그런 생각도 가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맨날 축구인들이 제일 자주 하는 얘기가 내가 축구로서 받은 사랑 되돌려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렇지 않는 모습들이 많이 보인다라는 부분들을 좀 지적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 회장한테도 모두가 no라고 못하는 것도 많고 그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저는 많이.
아, 일단 축구인으로서 죄송스럽고 저한테는 안 왔으니까.
일단 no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분들이 좀 있어야 되는. 다 예라고 할 때 이 사람 no라고 하니까.
지금 이 주제에 대해서는 또 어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리춘수 채널이니까 저는 이런 얘기를 하나 던질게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축구인들의 책임감 중에 이천이 년 월드컵 세대들이 고민할 게 있다. 그러니까 사실 이천이 년 월드컵 우리에게 엄청난 영광이죠. 살면서 다시 그런 추억을 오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기쁨인데, 그래서 그 이천이 년 월드컵이 끝난 다음에 이십 년 정도 기간 동안 상당히 많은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됐죠. 그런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막 환호하고 환희하는데, 필요하고 정말 좀 굳은 일이 필요할 때, 희생이 좀 필요하거나 굳은 일을 해야 될 때 이천이 년 월드컵 세대들이 얼마나 나섰, 나섰나, 이런 거를 놓고 보면 좀 아쉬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이 일에 있어서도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전체적으로 하면 저는 한국 축구 좀 이천이 이후에 우리가 성과는 되게 많이 거뒀잖아요. 좋은 감독들도 많이 모셨고, 뭐 선수들은 사실 제가 이런 선수들을 볼 수 있을지 몰랐던 선수들이 뭐 이피엘에서 득점왕을 하고, 뭐 바이에른 뮌헨에 가 있고, 뭐 파리 생제르맹 가 있고, 뭐 이런 선수들 봤는데, 이번 이천이십사 년 가서 본 거를 종합해 보면 한국 축구 좀 민낯을 본 것 같다. 사실은 시스템을 우리가 옛날부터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이천이 년에도 사실은 뭐 히딩크를 우리가 뭐 시스템으로 데려왔다라고 하긴 어렵고, 듬성듬성 성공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성공을 하면서 우리가 스스로를 좀 자위하면서 왔는데, 이천십팔 년 월드컵 끝나고 이렇게 하지 말자고 해서 시스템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 시스템이 아주 잘 돌아간 것도 아니고, 아 이제 우리 시스템이 생기는구나 라고 했는데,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하고 이제 클린스만 감독이 뭐 더 볼 것도 없으니까 자신은 뭐 비난을 하려고 한 것도 아니지만 인터뷰가 나오는 거 보면 시스템 위에 계신 분이 분명히 있고, 사실 회장님은 사실 명예직이거든요. 일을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한국 축구가 잘 되는 거를 지켜주고 시스템의 수호자여야 되는데 이분이 절대 시스템의 수호자가 아니었고, 그리고 축구협회 뭐, 뭐 축구 얘기도 하셨지만 저는 지금 축구협회 계신 분들도 앞을 보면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이제 위를 보고 있었구나, 이런 게 너무 많이 드러났고, 클린스만 감독하고 계약하면서 수많은 특혜를 줬잖아요. 뭐 한국 감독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주지 않았을 뭐 겸업이라던가 뭐 상주 조항이 없다던가 이런 것들을 줬는데 사실은 관리 감독할 생각은 전혀 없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잖아요. 요즘에 선배도 많이 나가시고 하면, 아니 국내 상주 조항으로 위약금 안, 받, 안 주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위약금이 없다는, 그런 거 없다는 걸 우리가 너무 명백하게 알, 알았던 걸 보면 사실은 한국 축구가 선수들은 잘하고 있고 밖에서 볼 때는 되게 대단하지만 우리가 지금 사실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구나. 선수 빼고는 아무것도 없다는 게 좀 드러나서 이제 좀 내실을 좀 다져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 좀 했습니다.
아, 일단은 이천이 멤버로서 죄송스럽고.
<laughs> 사제의 자리 같아요. 예.
너무 면전, 면전에 대고 얘기했나?
옷도 블랙으로 입고 왔어요. <laughs> 사진 아니야.
아니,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을 저도 많이 갖고 있었던 참이라 이십 년 동안 진짜 복 많이 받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축구 쪽에서 뭔가 일도 해보고 이제 감독직이나 이런 건 안 해봤지만 그래도 많은 형들이 시도도 했었고 지금 계신 곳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천이의 영광 아래 좀 이렇게 좀 도움을 받았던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한국 축구가 좀 발전도 했던 부분도 있지만 그게 또 퇴색된 부분도 있지 않나라는 걸 계속 가지고 이제 이천십팔로 좀 안 살고 싶습니다라고 한번 얘기한 적도 있어요, 제가. 왜냐면 저도 이제 형들을 통해서 막 이런저런 우리 얘기하다 보면 우리가 피하지 말고 좀 자신 있게 얘기합시다라고 얘기하면 이제 성격 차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 때문에. 근데 충분히 저는 그 얘기 듣고 맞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었던 사람이라 다들 함께 해야 되지 않나, 함께해서 이런 극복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 갖고 있어서 아, 너무 좋은 지적을 해주셨고.
마지막으로 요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던 거에 약간 끝맺음을 좀 해보자면 이런 모든 것들을 끌어가고 조율하고 통제하고 담아내는 게 전 축구협회라고 생각해요. 근데 축구협회가 지금 그 돛이 안 보여요. 나침반이 없어 보여요. 사건이 터지면 그 사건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무마하고 대처하는데 급급해요. 저는 사실 일본하고 뭐 비교하는 거 좋아하지는 않는데 상황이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최소한 예를 들면 협회니까 협회는 어떤 큰 그림 안에서 길을 제시하고 그 길을 가, 가는 과정에서 무엇인가 더 길을 수정할 수도 있고 확장시킬 수도 있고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길이 없어요. 아니 배가 가는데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른다니까요. 그러니까 일본 축구협회를 들어가 보시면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전력강화위원회가 있다라고 치면 그 전력강화위원회는 무엇을 하는 조직이며 앞으로 십 년 안에 무엇을 만들 것이며 오십 년 동안 비전 가지고 이렇게 갈 것이다. 각 위원회마다 모든 것들이 다 설정되어 있고 일본 축구협회의 뭐 십 년, 오십 년 혹은 백 년의 어떤 계획들이 다 있죠. 물론 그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그게 사람들이 공유될 수 있는 비전 같은 거잖아요. 아, 그러면 일본 축구는 이렇게 가는 거구나. 정말 상세히 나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우리 대한축구협회 홈페이지를 딱 가서 누르면 없어요. 그냥 조직도 하나 나와요. 그러면 이 위원회는 우리 협회는 어디로 가려고 하지? 이게 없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것들이 빨리 설정돼야 된다. 그게 안 되면 계속 이거 반복될걸요? 사람 선임할 때도 문제가 터지면 대처하는 것도 그냥 계속 거기서 머리 부닥치고 싸우는 이런 형태가 되거든요. 너무 산발적이잖아요, 논의가. 사건이 터졌을 때 한 궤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세대를 얘기할 수도 있고 구성원들의 문제점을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왜 이거를 한데 모아서 이루고 가자라는 얘기를 안 하냐고요. 계속 이게 반복되지 않으려고 한다면 저는 그 축구협회의 책임이 크고 축구협회가 근본적으로 좀 변해야 되지 않나? 바뀌어야 되지 않나? 저는 이게 절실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 너무 죽은 조직이 됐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 기자할 때만 하더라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사실 축구협회에서 일하는 분들 개개인들은 굉장히 똑똑하고 공부도 많이 하신 분들이고 실제 여러 생각들도 많이 갖고 있는데 이게 하나로 뭉쳐졌을 때 어떤 색깔도 내지 못하는 거예요. 리더의 중요성이라는 걸 제가 협회를 보고 굉장히 좀 많이 느꼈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부분이 전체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방향을 하나로 가지를 못하고 있는 게 그러면서 동력도 잃어버리고 그러면서 점점 좀 죽은 조직이 돼가고 있는 게 좀 안타까워요.
그러면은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아까 선배 말씀하셨으니까 좀 덧자면 제가 이제 아시안컵 갔을 때 가장 놀란 장면 중에 하나가 일본이 이란한테 전반전을 완벽하게 압도하고 후반전에 두 골을 내줘서 졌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믹스존을 기다리는데 웅성웅성 한 거예요. 무슨 일이 났나? 근데 일본 축구협회장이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기자들하고 정말 이렇게 붙어서 한 삼십 명에 둘러싸여서 인터뷰를 하는데 거기서 바로 질문이 나옵니다. 감독 어떻게 하실 거냐고, 거취를. 근데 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우리가 뭐 독일한테도 이기고 스페인한테도 이기듯이 우리도 질 수 있다. 욕을 정말 엄청나게 먹었지만 회장이 이미 대응을 한 거죠. 이거 완전히 공식적인 대응인데 대한축구협회는 비전 이런 거는 원래도 우리가 좀 찾아보기 어려웠지만 공식적인 대응도 이번에 정말 거의 없었거든요. 회장님이 한 십며칠 만에 나와서 정말 그냥 읽고, 물론 질답인 하긴 했지만 우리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들은 게 아니고 어떤 사람도 나와서 책임 있게 얘기하지 못하니까 계속 얘가 좀 축구협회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기자들을 만난다고 해서 우리가 해치지 않아요. 한국 기자들이 그렇게 막 어, 얌전해요.
얌전해 오히려.
막 와가지고 막 감독 어떻게 하실 거야? 막 이렇게 안 물어봤을 거예요. 절대로.
예의, 예의 범절이 있어요.
네, 에이, 먼저 사실은 좀 더 싸나워야 될 때도 그렇게 못 하는데 먼저 나와서 얘기를 했으면 사과부터 하고 수습하겠다고 했으면 저는 여기까지 안 커졌을 거라고 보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회장님이 뭐 문자 많이 하신다면 클린스만 감독한테 뭐 지금은 이제 가신 분이 됐겠지만 일단 들어가서 수습할 때까지는 한국에 있으시오라고 얘기했으면 안 들었을 것 같지도 않거든요. 근데 이 모든 것이 처음부터 단추조차 끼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막 밀고 오다 보니까 이제는 뭘 할 수 있을지 딱 정해진 거예요. 감독은 당연히 경질해야 되고. 그런데 지금도 저는 협회장님이 나와서 단 한마디도 하시지 않은 거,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항상 그러잖아요. 책임을 지시겠다고 네. 하는데 그게 마지막에 맺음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러 이러 이러해서 내가 책임을 지겠다가 돼야 되는데 이런데 책임을 지겠다? 또 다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맺음이 항상 없는 거예요. 사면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저는 그 부분도 참 아쉽더라고요.
저도 아까 박 기자님하고 비슷한 느낌인데 저는 이제 구십 년대 후반기부터 축구 쪽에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한 이십 몇 년째 보고 있는데 제가 이십 몇 년 동안 보-, 지켜봤던 축구협회 중에 현재가 가장 무기력하고 무능력합니다. 이걸 느끼는 게 전 축구협회를 얘기할 때 약간 분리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실무자들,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예전보다 훨씬 더 공부도 많이 하고 축구 열정이 훨씬 더 강해요. 내가 축구에 불살라 보자. 이런 친구들이 정말 공개 채용을 통해서 협회라고는 조직에 막 몸을 던져요. 근데 이렇게 바로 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몇 년 있다가 나와버립니다. 아, 여긴 내가 몸담을 조직이 아니나 보다. 우리가 일반적인 회사 다닐 때, 어, 이렇게 신입사원이 들어와서 내가 여기에 붙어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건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하나는 비전이 있거나 회사가, 아니면 월급을 엄청 주거나.
이 두 가지예요. 축구협회가 월급을 얼마나 대단히 주는지 모르겠지만 그 월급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나오는 건 뭐냐면 비전이 없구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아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저는 그런 비전이나 이런 걸 만드는 거 결국 사람 시스템 뭐 이런 얘기 막 하는데 결국 다 사람이 만들어요. 저는 그래서 사람이 바뀌어야 된다. 큰 흐름으로 놓고 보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 자체가 후져서 못한다는 느낌보단 전 시대가 변했다고 봐요. 예전에 축구협회나 한국 스포츠를 놓고 보면 우리가 너무나 어렵고 힘들었던 혹은 남북이 대치했던 과거로 놓고 보면 국가가 주도했죠. 왜냐 이겨야 되니까 무조건. 그 시대가 겪은 다음에 돈을 벌기 시작한 팔십 년대 이후에는 기업이 주도하죠. 그러면서 막 돈을 투자해서 경제성장과 더불어서 돼요. 그 저는 시기가 이제 끝나가고 있지 않나 싶어요. 국가 주도 시대가 끝났고 기업 주도가 끝나고 이제는 축구협회도 일 년 예산이 한 천억 이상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 자체가 돈이 되는 시대예요. 돈이 이렇게 돌려면 이걸 막 부풀, 불리고 막 여기서 또 다른 어떤 파생시키고 그러려면 좀 전문적인 사람이 와서 일을 해야 돼요. 시대는 변했고 축구 형태는 산업은 완전히 달라졌는데 과거 리더십이 와서 지금 이걸 이끌어가니까 서로 계속 어긋나고 있다고 보거든요. 이제 축구협회가 축구인 분들 중에 전문적인 혹은 말 그대로 전문 경영인 이런 분들이 모여서 해도 되지 않나? 이런 어떤 리더십의 어떤 변화를 이제 고민해볼 때가 됐다. 공론회장에서 이제는 이렇게 협회장이나 리더십의 변화를 한번 논의해볼 때가 된 거 아닌가. 자질구레한 거 말고요. 클린스만 어차피 끝났으니까.
지금 협회가 어떻게 보면 축구인이 보고가 행정인, 행정인이 축구인, 이 시스템으로 한 세 단계 올라가거든요. 지금 뭐 그런 거 있을 때 이제 마지막 보고가 축구인이 하긴 하는데 이제 전반적으로 잘 이 올라가는 계단 순서가
음.
음.
확실한지 불확실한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안에 있어 봤을 때도 잘 모르겠다라는 것도 있었어요.
음. 음, 음.
솔직히. 왜냐면 사회공헌위원장 할 때도 내가 무슨 일을 하면 <laughs> 진짜로. 그래서 마지막에는 회장님한테
일단 사회공헌 위원장 자체가 좀 <laughs> 맞아요?
아니 사,
아, 사회공헌은
어.
사회, 사회공헌은 해야지.
해야죠.
박찬준 기자님이 얘기했잖아. 이제 팬들에게 다가가고 이게 다 사회공헌인데 뭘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따라서 모를 정도.
그죠, 그죠.
왜냐면 그 부서였으니까 이 년 있었는데 <laughs> 나올 때도 몰랐다라는 그거. 어찌됐든 이제 지금 수장이 날라갔습니다. 그러면 대표팀 수장이 뭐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무조건 이제 경기는 계속해서 삼월 달에도 경기가 있고 하니까. 근데 뭐 임시 감독 체제도 나오고 당연히 외국 감독을 프로세스 없이 또 뽑았다가는 큰일 나는 입장이어서 시간도 없고 한데, 전문가분들이 왔을 때는 어떤 사람이 어떤 분이 해야 되는 게 맞는가, 이거는 되게 중요해요.
음, 음, 음.
왜냐면